오늘 조선일보 사설은 이 한 사람 위한 당헌 개악, 입법 폭주, 제왕적 총재 때도 없던 일입니다. 더불어민주당이 이재명 대표의 연임과 대선 도전을 위한 당헌 당규 개정에 나서기로 했습니다. 당대표와 최고위원이 대선에 출마할 경우 출마 일 년 전 당직에서 사퇴해야 하는데 당무위원회 의결로 사퇴 시기를 늦추게 한다는 것입니다. 부정부패 연루자에 대한 직무정지 규정도 없앤다고 합니다. 이십이 대 국회 임기 첫날 백칠십오 석 제일 당의 첫 의원총회 첫 의제가 이 대표 단 한 명을 위한 당헌 개정이었습니다. 지금 민주당에선 이 대표 연임론이 거의 굳어지고 있습니다. 이 대표가 연임한다면 임기는 이천이십육 년 팔월이지만 대선 일 년 전 사퇴 규정 때문에 그해 삼월 물러나야 합니다. 이를 연장해 이 대표가 이천이십육 년 유월 지방선거 공천권까지 행사하고 이듬해 삼월 대선에 나설 수 있도록 길을 열어주려는 것입니다. 부정부패 혐의로 기소된 당직자의 직무를 정지하는 당헌 팔십 조는 문재인 정부 때 깨끗한 정치에 대한 국민 요구를 수용한다며 만들었습니다. 그런데 민주당은 지난 대선 때 당무위 의결로 이를 적용하지 않을 수 있게 고쳤습니다. 이번에 이 조항 전체를 없애려 합니다. 대장동 비리와 쌍방울 대북송금, 위증교사 혐의 등으로 재판을 받고 있는 이 대표를 위한 조치임이 명백합니다. 민주당은 당의 귀책 사유로 재보궐선거가 발생하면 후보자를 추천하지 않는다는 규정도 삭제하겠다고 합니다. 이천이십일 년 박원순, 오거돈 전 시장의 성추행 사건 때 일부 규정을 고쳐 보궐선거에 후보를 냈던 민주당이 관련 당헌 자체를 폐지하려는 것입니다. 또 당론 위반자에 대한 공천 부적격 기준을 강화하고 국회의장단과 원내대표 선출 때 권리당원의 의사를 유효투표의 이십 퍼센트만큼 반영하는 방안도 추진 중입니다. 의원들에 대한 이 대표의 지배력을 강화하고 강성 지지층인 개딸의 영향력을 높이기 위한 조치들입니다. 당헌은 정당의 헌법이며 국민에 대한 약속입니다. 특정인의 대선 가도를 돕고 정당 지배력을 높이기 위해 마음대로 바꿔선 민주정당이라 할 수 없습니다.
과거 제왕적 총재 시절에도 하기 힘들었던 일입니다. 민주당은 이십이 대 국회 일 호 법안으로 해병대 채상병 특검법을 수정해 다시 발의했습니다. 대한변협의 특검 추천권까지 빼고 민주당과 조국 혁신당이 한 명씩 추천하도록 바꿨습니다. 수사의 공정성을 원천 배제한 이 법안은 법이라고 할 수도 없습니다. 이 대표는 전국민 일 인당 이십오만 원 지원 대신 차등 지원을 하겠다고 했는데 민주당은 그 액수를 삼십오만 원까지 높이는 특별법을 발의했습니다. 당헌 개악도 모자라 이 대표 뜻에 따라 입법 폭주까지 다시 시작했습니다. 오늘 조선일보 사설이었습니다.